안녕하세요, 물꼬기수산입니다. 8월 21일 두절 파조기, 두띠 먹갈치, 오징어 판매 안내 영상입니다. 오늘 보시면 이제 두절 파조기 가져왔고요. 파조기다 보니까 이렇게 상처난 친구들도 있는데 이제 머리를 자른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말린 겁니다. 예, 두절 파조기고 이거는 5kg에 8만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이제 차이가 있어요. 두절 파조기입니다. 이제 두띠 먹갈치고요. 이제 보시면 사이즈는 이제 3지 좀 넘는 사이즈에서 3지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한 상자 똑같이 16kg 해가지고 24만원, 반 상자 이제 8kg 해가지고 12만 5천원입니다. 택배 포함 가격입니다. 이제 두띠입니다. 두띠. 이제 두띠 먹갈치는 이제 배가 약해서 가다가 이제 창이 터질 수 있어요. 손질 원하시는 분은 무료 손질해 주시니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띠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오징어입니다. 이거는 20마리 들어가지고 5.5kg 정도 나오네요. 오늘 보니까 선도가 정말 좋아요. 오징어 이제 가다가 이제 이렇게 색깔 변화 있습니다. 오징어입니다. 이거는 5.5kg 해가지고 이제 택배 포함해서 75,000원입니다. 오징어입니다. 이상 판매 안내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